안녕하세요. 예측할 수 없는 미래, 불확실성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때로 길을 잃거나 두려움에 휩싸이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인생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10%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90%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요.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반응을 선택하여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스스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 인생 조언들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아마 여러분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열정과 가능성이 깨어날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조언은 바로 긍정적인 태도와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보다 희망과 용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카르페 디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현재를 즐겨라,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뜻의 라틴어 격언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미래에 대한 확실한 약속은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현재의 가치를 인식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어려움과 역경에 직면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삶의 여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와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행동을 낳고 긍정적인 행동은 결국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씨앗을 심고 계신가요? 두려움의 씨앗인가요? 아니면 희망의 씨앗인가요? 두 번째 조언은 능동적인 자세와 실천입니다. 기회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스스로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기회를 창출해야 합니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의 가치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독일의 위대한 시인이자 철학자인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이다. 행동은 결과를 가져온다. 말로만 계획하고 생각만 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작은 시도라도 좋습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위해 온라인 강의를 찾아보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커뮤니티에 가입해보세요. 단순히 목표를 세우는 것을 넘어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비록 처음에는 서툴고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 작은 실천들이 쌓여 언젠가 여러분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조언은 목표 설정과 자기 개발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미래 비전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커리어 목표를 설정하세요. 자신의 역량과 기업의 적합성을 파악하고 목표 기업에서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자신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해보세요. 자기 개발 전략을 통해 성공에 이르는 방법을 배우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대학 졸업식 연설에서 했던 Stay hungry, stay foolish라는 말을 아시나요? 이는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위치에 안주하지 말고 늘 배움에 대한 갈증을 느끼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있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구직 활동 중이라면 지원 전에 기업을 분석하고 미래 비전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자신의 역량과 기업의 적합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멘토의 위치에 자신을 대입해보고 커리어 목표를 이룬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이를 달성하기 위한 방안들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그것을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고민해보세요. 그리고 그 고민을 바탕으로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네 번째 조언은 불안감 해소와 동기부여 유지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는 필연적으로 불안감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이 불안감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안감을 해소하고 동기를 부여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불안감이 어디에서 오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구체적인 불안 요소를 정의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인 불안감이 있다면 재정 계획을 세우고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을 시작하거나 투자에 대해 알아보는 식으로 구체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습니다. 경력에 대한 불안감이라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관련 업계의 사람들과 네트워킹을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긍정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낙관적인 사고방식이야말로 역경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에 집착하기보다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기보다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내면의 힘과 행동에 집중하세요. 작은 성공 경험들을 쌓아나가는 것도 불안감 해소와 동기부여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목표를 세울 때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기보다 달성 가능한 작은 목표들을 설정하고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이 작은 성공들이 쌓여 자신감을 키우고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줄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나 전문가와의 상담도 불안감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삶입니다. 다시 한번 카르페 디엠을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가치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삶의 작은 기쁨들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현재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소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지금이라는 시간뿐입니다. 미국의 소설가이자 시인인 랠프 왈도 에머슨은 미래는 현재의 비밀스러운 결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뿌린 씨앗이 내일의 열매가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어떤 생각과 감정을 느끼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현재를 어떻게 채워나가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가 달라질 것입니다. 스마트폰 속에 끊임없는 알림이나 소셜미디어 피드를 잠시 내려놓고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둘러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아름다운 음악 감상 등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만끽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러한 순간들이 쌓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사로잡히기보다 현재에 충실하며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그 과정 속에서 얻는 즐거움과 배움의 가치를 잊지 마세요. 불확실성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용기를 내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